후드 유시 긴 걸로 하나 그다음에 키링 사쿠야랑 유시, 그다음에 scrunchie 유시 하나, 그다음에 트래커 12개.
뭔 일이야?
유시입니다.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설레는 맘만 있어도 오케이.
가볍게 마음먹을수록 좀 더 높이 날아갈 수 있을 테니까.
But the way that we go, we go, we go, we go makes me wanna turn it up and do it some more. But the way that we go, we go, we go. 손에 잡힌 내 꿈을 향해 달릴 거야. Yeah, we ready. So put your hands up. 올라 올라. We gon' make you put your hands up. Make you put your hands up. Make you put your hands up. We gon' make you put your hands up. Make you put your hands up. Make you put your hands up. Never never go down. We fly, we fly. 올라 올라. Dance dance silly dance 똑딱거려. I wanna dance dance silly dance 고장난 춤처럼. 내 정말 내 맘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이런 나를 우리 아직 모두 모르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아무도 본 적 없는 다이어리 속에 담은 내 진심이.
서툴 수 있는 고백 쉬는 시간에 너란 수단 저는 그 남자에게서 거슬리네.
채우기까지 하듯이 저린 함정이 널 You make me go steady, it's not a test. But
It could be fast 조금은 서툴 수 있는 고백.
뭐가 됐던 이거면 됐어.
It could have been fast 조금은 서툴 수 있는 고백.
근데 여기서 2층이랑 3층까지 잘 보이네요.
그쵸. 확실히 CJ 목소리가 점점 더 확실히 CJ 목소리가 네, 그 소원이 이루어지고 나니까 약간 감정이 묘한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 출근했죠.
회사원이 돼가지고.
어땠어요? 멋있었죠?
쉽지 않죠.
쉽지 않았지 않아?
쉽지 않았어요.
그때 그
형 막 프린터 나 근데 다음 날도 데리고 나왔어.
봐봐봐 이렇게.
진짜.
진짜로?
진짜로?
아 그거는 좀 그랬다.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진짜 그건 오바다. 진짜로. 그건 오바다. 아니 진짜로.
아 리오 또 오버하네. 아.
근데 듀리오가 벌써 여기까지.
크게 들리는 게 약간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잠깐 가까이 가볼까요?
안녕.
에이, 예쁘네요.
나중에 보낼게요, 사진.
화려해.
진짜 화려해.
같은데 약간 이런 보여요?
안 보이는데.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갈색?
나무?
고양이. 그 저 숫자 3이랑 고양이 그 그림 그렸어요.
한쪽 이거 one and
맞아, 심플.
맞아요. 근데 약간 반짝거리는 빨간색.
귀여운데요? 흰색. 완전 심플해요.
완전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흰색. 네?
아무것도 안 써져 있어.
심플한.
흰색이랑 검정색.
키라키라.
약간 반짝거리는.
응.
오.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남아있는 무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지 컨셉이 뭔가 새로운 거죠?
아무래도.
디자인이.
그치 그치.
다른 건 필요 없는데 이제 날 알잖아.
주고 싶어 너에게 내 모든 걸.
힘이 되어주는 your voice. 우리 연애해줘 페이지. 변해가는 풍경 속 울고 웃었던 daylight.
우리 콘서트의 마지막 퍼즐이 방금 맞춰졌어요.
NCT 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시즈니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안녕. 그럼 지금까지
NCT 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진짜 고마워.
진짜
사랑해. 바이바이.
고마워요. 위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재밌었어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감기 조심해.
배고파. 첫 콘서트 진짜 고마워요.
콘서트가 이렇게 끝나네.
바이바이.
안녕. 안녕. 진짜 간다. 조심히 가.
다시 보자.
바이바이.